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목소리 톤을 모른 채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악기로 따지면 현악기로 따지면 첼로나 콘트라베이스 정도의 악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톤을 무시한 채 자꾸 바이올린의 소리를 내려고 그러면 어떨까요? 나다운 소리도 못 낼 뿐더러 무리가 가겠죠. 예. 그런데 또 바이올린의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 자꾸 첼로의 소리를 내려고 그러면 또 무리가 가면서 안 좋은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자신의 목소리 톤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목소리 톤 찾는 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허리 피시고요. 조금 아까 했었죠. 내가 가장 내기 편한 톤으로. 시작. 자, 잠깐만요. 혼자 해보세요. 그게 편하세요, 제일? 좀 높아요. 더 힘 빼고 시작. 지금도 이렇게 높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 계신 선생님 목소리 들었죠? 소리가 좀 얇죠. 예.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도 좀 나와 있거든요. 지금 톤보다 좀 낮출 수 있어요. 예. 그래야 선생님도 말하면서 편하고 듣는 사람이 편한 느낌을 듣는데 지금 자체도 자꾸 이렇게 보내려고 그래요. 그냥 차라리 밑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시작. 더. 아니, 이걸 누르는 게 아니고 호흡만 예, 다 같이 해볼게요. 시작. 그러면서 계속 내면서 명치를 흔드세요. 그리고 입은 벌리지 말고 하품하듯이. 그러면 처음에 여기서 났던 느낌이 일로 올라가죠. 그래서 그리고 끊고 안녕하세요. 그 톤으로 안녕하세요를 하는 거예요. 다시 부터 시작. 아, 끊고. 예. 자, 보통 어떤 사람들은 안녕하세요 이렇게 바로 내요. 바로 내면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말을 할 때는 항상 숨을 들여 마셨다가 멈췄다가 소리를 내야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자, 들어보세요. 면접을 보러 온 학생들이 여기 서서 인사할 때 이 목소리를 안 배운 사람들은 바로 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내요. 숨을 들여 마시지 않고. 근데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숨을 일단 들여 마시고 멈췄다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내야 좋은 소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말을 하기 전에는 숨을 멈췄다가 소리 내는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아, 소리를 보내세요. 멈추고 그 톤으로. 예, 그러니까 반갑습니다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요. 자, 보세요. 아, 여기서 끝났잖아요. 그럼 여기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아, 안녕하세요 일로 오면 안 돼요. 아시겠죠? 다시 한 번만 하고 넘어갈게요. 시작.
끊고, 예, 그런 식으로 소리를 내셔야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성대가 긴 사람이 있고 짧은 사람이 있어요. 저처럼 긴 사람이 있고 짧은 사람이 있죠. 그러면 짧은 사람이 고음일까요? 긴 사람이 고음일까요? 짧은 사람. 예. 이게 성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짧으면 고음이에요. 들어보세요. 굉장히 경쾌하죠. 근데 똑같은 소리인데. 자, 이거는 경쾌하고 이거는 조금 더 약간은 저거보단 편안한 느낌이죠. 그래서 중저음이 편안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 중저음의 첼로 소리가 좋으세요? 콘트라베이스 소리가 좋으세요? 첼로 소리가 더 좋죠. 너무 저음이라도 이렇게, 예, 안 좋아요. 그래서 중저음의 목소리, 중저음의 악기 소리가 우리가 이게 편안함을 주는 거죠.